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무서운 12살이다. 아니, 이런 항간의 평가가 과언은 좀 아닌 듯 싶습니다. 누구 얘기냐? 북한 김주애 얘기입니다. 요즘에 좀 전면에 나서는 빈도가 잦아지고 있고요. 더 의미심장해지고 있다 보니까 김정은의 존재감까지 위협할 정도라고 합니다. 자, 조금 전에 북한이 영상을 공개했는데 거의 그냥 김주애 뉴스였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오늘 영상 조금 전에 공개된 영상부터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면은요, 한 평양의 외곽에 이제 관련해가지고 지금 준공식, 지방공장과 종합봉사소 준공식을 개최했는데요.
오, 예.
지금 김정은이 지금 보면 악수를 직원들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뭔가 주애가 뒤에서 멀리서 박수를 치고 있다가 점점 점점 이제 아버지 근처로 가죠.
네. 오, 예.
여기서는 이제 뭐 어머니와 찍히기도 하지만요. 이 사진 같은 경우는요. 주애가 오히려 그 김정은보다 앞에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네요. 예.
아니면은 박수를 치면서 아버지와 나란히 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
오.
여기도 보면은 지금 주애가 더 아버지보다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네.
오늘 그 방송뿐만 아니라 북한에서 사진을요, 관련 사진을 37장 공개했거든요. 그런데 독사진, 김정은 독사진은 4장뿐이고요. 33장이 모두 아버지 김정은과 김주애의 투샷이 잡혔습니다. 저렇게. 그것도 중심에 김정은이 있는 게 아니라 뭔가 더 김주애가 부각되는 모습이 지금 굉장히 많이 포착되면서 거의 아버지와 딸이 포착된 모습이 30장 넘게 공개되면서 뭔가 정말 김주애로 뭔가 승계되는 거 아니냐라는 관측이 더 나오는 오늘 그런 영상과 사진이 공개가 된 겁니다.
그렇네요. 어. 어. 저 사실 얼마 전에 지금 왼쪽에 보는 것처럼요. 저렇게 김주애 혼자 군의 단독 사열받는 저런 장면까지 일부러 북한이 노출하더니 아니 이번에는 아빠보다 먼저 앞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뭐 이달 초에 사실은 공군 행사에서 저렇게 영상에서 보시던 것처럼 공군 장성들로부터 김주애가 단독 사열을 받았거든요.
예.
그 자체만으로도 사실은 공군 장성들이 김주애를 어느 정도로 생각하는지 위상이 어떤지를 좀 알려주는 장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때부터요, 이 김주애가 사실은 또 독단적으로 행동하는, 그러니까 독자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뭐 예를 들면 이 부대 깃발에 홀로 이제 뭐 목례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뭐 조종사들에게 다가가서 경례를 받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뭐 최근에는 이제 단순히 아빠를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네.
본인만의 뭔가 행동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발소에 들어가는 장면을 보면요.
예.
그 당시에 지금 영상이 뭔데, 예, 요거 보시면요.
어.
리설주는 들어가지 않고 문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김주애는 먼저 들어가서 혼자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여서 어느 정도의 위상을 차지하고 있는지 추측해 볼 수 있는 영상일 것 같습니다.
어. 현송월을 일부러 저 구석으로 피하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밖에 있는군요.
리설주는 들어가지도 않고 앞에 있죠. 네.
아, 김주애 위상이 상당히 대단해 보입니다. 이 영상만 봐선. 이제 고작 12살이지만 이제 독자적인 행보까지 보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전문가는요, 김주애가 단독 사열을 받는 장면이 이 정도의 충격이라고 설명합니다.
1100일쯤 되네. 근데 600일 동안 북한 TV에 등장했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돼요? 여기서 경천동지할 장면이 나옵니다. 단독으로 사회를 받는 게 처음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는 결국 김주애는 인민군이 충성해야 될 대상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이게 처음이에요. 이게 단독으로 사회를 받는 건.
자, 게다가요. 이번에 김정은 리설주가 저렇게 어린아이들 어루만지는데 뒤에 사실 김주애도 12살 똑같은 아이예요. 근데 어른처럼 뒤에 저렇게 박수치고 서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어색한 장면이기도 한데 이것도 일부러 연출한 거예요.
네, 저렇게 어색한 장면을 연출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후계자로서의 어떤 위상, 후계자로서의 어떤 권위를 보여주려고 연출한 거다 이렇게 추측이 되는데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이 김주애 12살입니다. 아직 어린이거든요. 근데 이 옷 입은 걸 보면 굉장히 어른스럽게 스타일링을 했어요. 마치 뭐 성인같이 옷을 입었는데 오죽했으면 3개월 전에 이 김주애에 대해서 성형설이 돌기도 했습니다. 이때 3개월 만에 공식 석상에 처음 등장을 했는데 그 당시에 선글라스를 쓰고 등장을 했거든요.
그래요.
그때 뭔가 어른스럽게 보이기 위해서 뭔가 눈매 교정을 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었는데 뭐 아빠인 이 김정은도 사실은 예전에 그 성형수술 의혹이 계속 시달렸 이런 부분이 제기가 됐었잖아요.
네.
이런 부분처럼 뭔가 후계자로서의 지위를 견고히 하기 위해서 뭔가 어른스럽게 연출하고 그 과정에서 어떠한 뭐 권위라든지 위상이라든지 어른스러움을 연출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그런데요, 저희가 포착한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볼까요? 자, 보면요. 김주애가 저렇게 내려옵니다. 그런데 휘청이죠? 휘청거려요. 그러니까 저게 구두를 신어서 그런 거지. 사실 12살이 구두를 신기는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옷차림도 어른처럼 입었지만 계단에서 저렇게 휘청대기까지 해요.
뭐 흔히 얘기하면 역사상 이런 가장 강력한 12살은 없었다지만 우리로 치면 초등학교 5학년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보기에 저 키높이 신발 신고 그다음에 뭐 엄마가 입는 그런 어떤 코트 같은 걸 입었다고 쳐도 저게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사실 저렇게 안 신던 높이 있는 힐을 신고 다니다 보면은 본인이 편하게 신던 신발과 다르다 보니까 저런 어색한 장면이 연출되는데 저 해외에서도 많은 의구심들이 이런 겁니다. 왜 40대 초반밖에 안 되는 은둔의 왕국 지도자가 왜 저렇게 그 일찍이 후계 수업을 하려고 하느냐 여러 가지 추측은 많은데 어찌됐건 그 김정은의 김주애에 대한 사랑은 약간 이게 정말 궤를 넘어선 것 같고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지금 저 12살의 후계 수업이 또 어떤 식으로든 북한 사회에 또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한번 지켜봐야 대목이라고 보는데 중요한 건 지금 김주애가 말한 대로 지금 거의 북한 뉴스를 지금 거의 장식하고 있다는 거. 이게 지금 북한 사회의 가장 큰 주목되는 그런 사안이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김정은이 김주애를 얼마나 아끼냐면요. 지금 보세요.
옆에서 김정은 얘기하는데 손톱 이렇게 다지면서 딴짓하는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사실은 저도 처음 힐 신었을 때는 성인 돼서 신었을 때도 휘청했거든요.
네.
그렇게 어른스럽게 포장을 했지만은 결국은 아버지가 이렇게 일을 지시하는데 어린애처럼 이렇게 손톱을 물어뜯거나 뜯고 있고 이거 근데 이런 모습을 못 잡아내고 저는 공개한 것 자체도 조금 의문이 들긴 합니다만, 그리고 결국 영상 속에서 아무리 어른인 척하지만은 저렇게 아이스럽게 행동하는 모습이 지금 종종 포착이 되고 있는 겁니다.
네. 근데 최수영 평론가, 저 지금 저렇게요. 손톱 만지면서 딴짓하는 거 김정은 옆에서 할 수 있는 것이 김주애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제가 더 주목하는 거는 저 모든 사진 자료와 영상이 다 전부 말하자면 노동당의 사전 검열을 받고 배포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저걸 용인했다는 거잖아요. 그거는 전 다시 말하면 저런 장면들도 그 김정은의 용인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전 노동당에서 선전부에서 저걸 컨펌을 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은 김주애에 대해서는 약간의 실수가 있다 하더라도 최고 존엄이고 그 김정은에 대한 사랑이 깊기 때문에 이 정도는 우리가 설령 해외에 공개해도 질책받지 않는다. 이런 판단이 깔려져 있는 걸로 봐서 정말 이거는 조금 저 여러 가지 북한 매체를 뭐 북한 내부를 보는 사람들의 해석을 많이 낳게 해주는 그런 장면이라고 저는 봅니다.
저희 이야기 더 팀도 찾아낼 정도인데 북한이 몰랐겠냐 이런 얘기군요.
그러니까요. 네.
심지어 북한이요, 김주애를 이 나이대에 맞춰서 전략적으로 좀 꾸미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김정은 입장에서는 김주애가 하루빨리 성숙한 모습을 갖추는 게 필요해 보이거든요. 어른스러운 헤어스타일, 명품 선글라스나 시계를 착용하게 하고요. 눈매를 교정한 이런 모습들도 좀 나타나고 있고요. 입술이나 이런 부분에도 약간의 시술을 하는 게 아니냐, 마치 한 20살 정도의 어른, 성인이 된 것 같은 이미지로 최근 들어서 좀 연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급변하는 김주애의 또 위상은 저희가 예의주시해야 할 것 같고요.